상갑수님, 네.
네.
아, 아침에 또 엄청 시원한 일이 또 있으셨다고.
네.
네, 어떤 일이 있으셨어요?
그동안에 제가 저기 뭐 변비 때문에 대변을 별로 놓지를 못했거든요.
네. 어떻게 힘드셨어요?
얼마나 힘들었나. 그게 깡깡해가지고 나오질 않아가지고 또 들어갔다가 눈물을 흐르다가 나오다가 그랬는데, 어,
음, 세상에, 눈물까지. 아이고, 그런 세월 얼마나 보내셨어요?
그걸 오래 걸렸었죠.
그래요.
예.
너무 힘드셨겠다. 변비약 같은 거 드셔도 안 돼요?
아니, 그거 들어도 안 됐어요.
아, 진짜요?
병원에서 준 약 먹은데도 안 됐어요.
그랬어요.
예.
어, 저희 치료 받으시고는, 네.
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는 저기 우리 사, 저기 뭐야, 사장님이 변비 그 항문에 넣는 거, 예, 약을, 그거를 이제 넣고 나면서부터 대변이 나오는데
약을, 예, 원장님 주셨죠.